세계화 시대의 주요 언어인 영어. 효과적인 영어 습득을 위해 읽기에 집중하며 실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어떤 곳인지 그곳으로 함께 가볼까요? 예나 지금이나 영어에 대한 관심이 높죠. 글로벌 시대인 만큼 영어를 듣고 말하는 것도 필수지만 영어 문해력 또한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영어를 어렵고 힘들게 공부하는 학습이 아닌 재미있는 언어 그 자체로 자연스럽게 영어를 습득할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하는 곳이 있는데요.
She's writing an email to Sue and Tom.
음.
Dear Sue and Tom, I'm writing about our plan.
Susan, have you ever seen my stamp collection? Why don't we look at it together when you visit me next summer?
Very serious matter.
Very serious matter.
음, 중요.
Both sides have lost thousands of men over it.
음.
You must help us defend the Philippines against an invasion.
이곳 수업의 중점은 바로 영어 읽기에 있습니다. 동화 등 원서를 읽으며 자연스레 영어 습득을 할 수 있는 뇌구조를 만들고 있다는데요.
현재 영어 읽기를 하는 학생들은 주로 초등학생, 중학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단계에 맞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파닉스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영어를 처음 접하는 원생들에게 영어 알파벳이 지닌 음가를 정확하게 가르쳐서 영어의 기초를 다져주는 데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Core Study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요. 교재와 온라인 학습을 통해 speaking, writing, reading, grammar의 사 대 영역을 완벽하게 익혀서 영어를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중간 bridge 과정으로 중급 grammar 과정과 어휘 암기 과정이 있어요. Core Study 학습 중간에 영어 동화책 읽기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Core Study 프로그램을 통해 영어의 기초가 다져진 학생들에게 많은 영어책을 읽게 해서 영어가 자연스럽게 읽혀지게 하는데, 영어 동화책 삼백 권 읽기가 우리 학원에서 진행되는 주요 프로그램 중 하나입니다.
영어 동화책을 읽으며 영어를 많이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이 이곳의 핵심. 초급, 중급 과정을 거치다 보면 자연스레 영어를 습득할 수 있는 이른바 영어뇌가 만들어진다는데요.
아이가 그냥 원서 보는 거, 뭐 이제 초등 원서라든지 그런 거 보는 거에는 모르는 단어들은 물론 있지만 이제 직독직해가 바로 되게끔 실력이 많이 늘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만족하고 있어요.
국어도 책 읽기가 중요한데 영어도 책 읽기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 다니게 됐는데요.
처음에는 조금 어려워했는데 또 원장님이 부족한 부분은 복습으로 다 채워주셔가지고 지금은 어려워하지 않고 즐겁게 다니고 있어서 좋아요.
전에는 그냥 문법만 공부를 했었는데 여기서 책을 접하면서 점점 더 많은 문장을 익히게 되고 점점 더 실력이 향상이 됐던 것 같아요.
선생님은 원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읽고 말하고 쓸 수 있도록 지도하며 확인을 위해 매 단계 테스트를 진행하는데요. 만약 결과가 좋지 못한다면 보충학습을 실시해 기초를 다진답니다.
일반 영어학원처럼 문법 위주의 영어 교육이 아니라 영어책 읽기를 통해 영어뇌를 만들어준다는 점에서 타 학원과 차이점이 있는데요. 영어를 많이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기 위해 English Storybook Reading에 중점을 두어 원생들이 많은 책을 읽게 하고, 무엇보다도 입학한 학생은 원에서 책임을 지고 일정 수준에 도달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이 이렇게 잘 가르쳐 주신 덕분에 여기서 실력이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많이 쓰이는 문장, 단어를 배우고 노래나 외우기를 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재밌게 가르쳐 주셔서 영어가 더 재밌고 즐거워졌어요.
앞으로도 많은 학생들이 대학 입시를 준비하며 영어라는 과목에 대한 학습 부담을 줄일 수 있는데 도움을 줄 계획이라는데요.
에이아이 시대이지만 교육은 기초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꾸준히 만들어둔 학습 자료들을 바탕으로 아이들의 영어 기초를 철저히 다져주는 것입니다. 기초가 다져진 원생들에게는 많은 영어 원서들을 읽게 하여 실력을 길러서 변화하는 외부 환경에 적응하면서 공인 영어 시험에 응시해 좋은 점수를 얻는 원생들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크리스천으로서 가능하다면 많은 학부모들과 상담을 통해 영어 동화책 읽기의 중요성을 알려서 쉽게 영어를 익힐 수 있다는 사실을 계속 전하고 싶습니다.
영어 원서 읽기를 통해 많은 아이들이 자연스레 영어를 습득하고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데 힘이 되주길 기대하겠습니다.